아, 나 눈물 좀 사야 될 것 같아.
눈물 쏴.
아.
아, 오늘 대본 외워야겠다.
와, 완전 건조해. 안에서 나 몇 년 늙은 것 같아. 어.
세윤 앞에
<laughs>
봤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테나, 이키마스!
아니야, 이게. 잘 봐봐. 세윤 앞에!
현주야, 우리 어디로,
야, 쟤 어디 가냐? 야, 여기 출구가 어디? 나 저쪽으로 가야겠다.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너네 뒤로 넘어가. 이쪽 뒤로 넘어가야 돼.
아, 그래?
여기가 CGV니까.
오케이. 어, 이거 멈췄어. 뚜루뚜. 멈췄어.
뚜루뚜. 야, 좋은 시간 보내, 너희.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자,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사람들 자꾸 사라지고 있어요. 단종자기 때문에. 맨날 술 먹는구나. 아, 술이 아직 안 깬 것 같은데.
아. 너는 왜 전철 안 타? 현주야? 너는 왜 일로 가? 아, 버스 타고 가? 아. 조심히 가고. 카톡해, 현주야.
바이바이.
바이. 안녕. 자기야, 방해꾼이 사라졌어, 드디어. 우리, 그러면은, 그거 일단 사격장 갈까? 사격장 가서 내 또 사격 솜씨를 보여줘야지. 또 게임하듯이 카스, 서든 어택 하듯이 해야지. 오락실 보고 사격장 다 쏴 죽여버리겠어. 아싸, 신난다. 음악 신나네. 신난다. 어디지? 사격장에? 아, 저기다. 야구 사격, 야구도 있네. 나 야구 먼저 할래.
제가 책임지고 지훈이 만렙 찍어드릴게요, 여러분. 킹오파. 저는 근데 얍삽이만 써가지고요. 자, 인형 뽑기도 있네? 근데 여기는 왜 원피스가 뭐, 여기 얘기하는 거야?
아, 여기도, 저쪽에.
아, 저쪽에 더, 저기 이쪽에 하지 말자. 아, 자, 씨, 해야지, 이제. 네, 저, 배팅 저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 얼마예요?
네, 야구는 2,000원이에요. 동전
잠시만요. 이거 바꿔주세요. 완전 기대돼.
동전 놓고 가시면 돼요.
네. 네, 갖고 있어봐. 근데 이거 마이크 찼는데 이거는 네가 갖고 있어. 얘기 좀 해줘. 아, 자. <laughs> 완전 신난다. 자. 나 맨손으로 해야 할 거야. 씨. <laughs> 맞나? 어? 나 잘한다는 것 같아. 어? 어? 아하! 안 돼! 아, 홈런! 아! 아하하. 40점. 아싸, 씨. 아, 스트레스 풀려. 다 죽었어, 씨. 아!
재밌다. 오, 반응 어때요? 손이 뭐 장난 아니게 휘둘리네요. 어디 있어, 핸드폰?
방송 출연하는데 조영구랑 와가지고.
저 잘했어요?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여러분? 한 번 더 할까요? 아니면은 사격할까요? <laughs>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아, 고칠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야, 한 번 더 해야지. 야, 한 번 더 할게요.
네.
아, 저거 지금 200점이잖아요.
좀 넘어서 상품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다음, 만약에 합쳐져요?
그렇죠. 또 넘었으면 하나 더 큰 걸로 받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싸. 죽었어, 씨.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 안 돼! 안 돼! 다시 집중! 아씨. 아, 안 돼. 안 돼. 맞춰야 되는데. 아씨. 아씨. 한 번만 미스하고 다 맞췄네. <laughs> 네, 아, 사격 할게요. 아, 네, 사격, 이번 사격. 나 스트레스 완전 풀리고 있어, 지금. 나 현금 없어. 현금 있어? 어떡하네? 나 1,000원 있어. 사격 얼마예요?
사격 3,000원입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3,000원이요? 그러면요, 이거 야구 플러스 점수, 이거 플러스 점수로 바꿀 수 있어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별로 안 해.
아, 그래요? 그럼 지금 바꿀 수 있는 건 뭐가 돼요?
지금 야구 두 번 하셨죠?
네.
지금 160점하고 200점이요?
200점. 네.
이거 합쳐달라고요?
네. 아까 된다고 하던데요?
아, 그래.
네.
그럼
360점.
네, 하나 가져가세요.
아, 어떤, 뭐.
아, 여기가 쿠폰 한 장이거든요.
아, 야, 위에 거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이건 얼마여야 되는데요?
아, 이거 하고 싶으세요?
네.
어서오세요.
원피스.
사장님, 그 게임 하셨는데 그거
아.
네,
합쳐가지고 이거 하나 가져가시다고.
예, 그러시면 돼요.
이거 레베카 맞죠?
네.
아닌가? 레베카 아닌가? 아. <laughs> 그래요.
뭐 하실 거예요?
아, 씨.
사격이요. 사격이요? 몇 분이요? 세 명 다요?
네, 9,000원입니다.
나 뭐 가지고 가지?
2,000원인가?
조로.
여기 이쪽에 딱 하세요.
조로?
예.
아, 행코. 보아 행코.
포인트 있어?
보아 행코.
이렇게.
이거 듣겠어요.
여기, 저
나 사격도 할게요. 사격할게요.
네, 사격은 3,000원.
네.
예.
아, 사격.
세분 여기 하나. 아, 이쪽 오세요.
네.
여기 세분 여기. 가방은
아, 나 이거 딱 한 번 해봤는데. 아이씨. 우와, 진짜 안 보인다. 오.
네, 어서 오세요.
오.
저기 위에 있는 게
완전 힘들어. 아이씨.
근데 뭘 사요?
아, 저 진짜 조그마다, 저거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안 보여.
우와. 네, 큰 거부터 맞춰야지. 어? 나가는 거 맞나? 아이씨. 어, 완전 무거워. 뭐야, 어떻게 이렇게. 아, 안 됐다. 다 썼어요. 예. 다 했어요.
사격은 점수가 안 됩니다.
네, 아, 진짜요? <laughs> 아, 역시 야구가 재밌어. 우리 인형 뽑기 하러 가자, 이제. 아, 근데 힘들다, 진짜, 이건. 잠깐만.
포 같은 거
알았어. 그래도 행콕은 득했어. 행콕은 득했어.
이게 원래
아, 근데 야구 재밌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면 제가
그래, 클럽 가자. 해봐.
우산. 아, 잠깐만요.
인형은 여기서
오! 인형 뽑기. 인형 뽑기. 나 인형 뽑기 못했는데. <laughs> 다 나보고 <laughs> 여군으로 가라는데. 네, 저 저격수로 잘할 것 같죠? 근데 저 진짜 뭐 이렇게 뭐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오늘 세 번째인가? 근데 나쁘지 않죠?
아, 오늘 뭔가 스트레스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완전 좋다. <laughs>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구나. 이건가? 은행 돈 뽑는 게 아예 있네. 근데 뽑을 만한 게 없어, 왜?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건 스톱하는 거야. 아, 누가 이거 다 털어갔어. 씨. 아, 갖고 싶은 게 없어, 지금. 너무 털어가니까 뭐 이상한 꽂은 거 막 올려놓는다, 그지?
어.
여기밖에 없어?
일단 여기밖에 못 봤어.
우리 저 스포츠 캠라이트 한번 <laughs> 한번 해볼까, 캠라이트. 그러니까요. 아, 까루랑 진짜 소희장이 다 털어갔네. 아, 진짜. 까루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여기 있다고. 까루님이 여기 있다고 알려주셨는데 털어갔어. 아씨, 그냥 스티커 하나 찍을까?
해주면 안 돼? 나 이런 거 되게 잘해.
이거 스티커 하나 찍고 그럼 뭐 일단 나가보자.
야, 내가 졌다.
근데 여기도 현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현금 없어.
나 있어.
오케이. 뽀뽀 안 하기만 해. 지금 이제 저 야구랑 사격은 제가 냈어요. 그 스티커 사진 다 가격이 다른가요?
6,000원부터 8,000원까지.
8,000원짜리로. 현금 있어야 되죠? 저 안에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묻었어. 묻혔대. 루에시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해요. 얘기했잖아.
우리 뭐 쓰고 할래? 뭐 쓰고 할래? 자기야, 뭐 쓰고 하고 싶어?
나는 이거.
이거?
아니야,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어? 그럼 난 이거 쓰지 뭐. 나 에이스 같지? 에이스, 불주먹 에이스. 에이스 같다. 어? 삼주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니코로빈. 뭐하지? 이거 할까? 웃긴 거 하고 싶은데. 오, 이런 컨셉, 이런 것도 있네. 우와, 진짜 나 일본에서 찍고 한 번도 안 찍어봤다. 진짜. 야, 이거 재밌겠다, 이거. 이런 거. 그치? 또 다른 거 뭐 있지? 그냥 저거 하자. 어, 저기도 안에 있어. 아, 이거 재밌겠다. 아니야. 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미리 보고 습득해. 갸루상. 우리 그럼 이걸로 할까? 아니면 아까 저걸로 할까? 뭐 할래? 너는 모르지? 사내, 사나이가 줏대가 없노. 이거 하자. 아무도 없는 거.
잘못 걸어갔어. 나 신논현 갔다 왔어. 여기서 사진 찍어?
어, 야, 뭐야? 또 왜, 뭐야? 왜 나타났어, 또?
나 잘못 걸어가가지고.
야, 어디 있는 줄 알고 나타났어.
다시 지나가다가 눈에.
아, 진짜. 아, 같이 찍자, 그래. 야, 같이 찍자. 아, 진짜, 이거.
야, 나 진짜 신논현 갔다 왔어.
야, 가발 빨리 갖고 와. 아, 씨.
사진만 찍고 갈게요, 그러면.
와, 자기야. 와, 진짜, 씨. 아. 지은이 계속 불쌍하대.
야, 너네 방해 한번 딱 하고 가야겠다.
그래. <laughs>
모자 이쁜데?
응.
이런 거
아, 돈 좀 빨리 넣어봐.
1톤 여기 있어. 200원.
야씨. 지훈아, 돈 엉덩이에 넣었어? 돈 엉덩이에 넣었어?
잘 넣어놔.
오호.
기기는 자동 반환 기능이 없습니다. 이용 넣어주세요.
야, 우리 양보 가자. 지훈이 가운데다가 놓고 뽀뽀 한번 해주지 뭐.
만약 자본이 없으면 이용해주세요.
여러분 원하세요? 지훈이 옆에 <laughs> 가운데다 두고
어떤 사진을 찍어볼까요?
양보 갈까요?
재미있는 배경에서 찍는 연출 사진, 자연스럽게 합성 사진.
양보? 1, yes. 2, no.
선택한 촬영 모드에 따라 각 3장씩 촬영할게요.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제 눈에는 1밖에 안